24절까지입니다. 먼저 말씀 보겠습니다. 성도를 위하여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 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바울이 이제 고린도 전서를 마무리하면서 이 연보에 대한 부탁을 합니다. 연보, 개역개정에 이제 연보라고 번역을 했지만 요즘은 잘 안 쓰는 용어죠. 요즘 봉헌이라고 이제 사용하는데, 이 연보, 그러니까 하나님께 봉헌하는 예물을 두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특별히 이 고린도 교회와 갈라디아 교회에 부탁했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이때 당시 지금 고린도 전서를 쓰고 있는 이 시점이 이 예루살렘 지역은 대흉년으로 인하여 기근으로 인해 기근이 닥치게 됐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예루살렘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 굶주림 가운데 허덕이는 그런 핍박, 그런 이 아주 어려운 삶을 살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선교하며 다녔던 교회에 그 예루살렘을 돕는 운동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도 보았죠. 그 예루살렘을 돕기 위하여 교회에 그 새로 개척된 이방인 교회에서 봉헌을 하게 되고 그 봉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바울이 가게 되어지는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는데 바로 그것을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봉헌을 하는데 예루살렘을 위하여 봉헌한다라는 말, 예루살렘을 위하여 봉헌할 때 어떻게 봉헌하냐면 여기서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기를 내가 갔을 때, 내가 고린도에 갔을 때 그때 특별 헌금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기 전까지 매주 첫 주에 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 봉헌해서 그 돈을 모아서 내가 이제 떠날 때 그 돈을 가지고 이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갈 수 있도록 준비하라는 겁니다.
왜 바울은 매주 첫 주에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 봉헌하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여기에는 그냥 단순히 돈을 모금하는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매주 첫 주마다 예루살렘이 처해 있는 지금의 그 기근의 상황들로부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 예루살렘에 속해 있는 모든 교회들이 주 안에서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그 물질을 바침과 동시에 이렇게 영적인 기도도 함께 드리기를 원했던 겁니다. 이 기도가 쌓인다라는 말은 사실 성경적이진 않는데요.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 기도를 계속적으로 드리는 것에 대한 의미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하면, 많이 쌓으면, 곧 기도의 분량을 채우면 하나님께서 그로 인하여 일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봉헌을 하는 것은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봉헌할 때는 봉헌의 그 돈의 의미도 담겨 있지만, 사실 그 봉헌에 담겨 있는 더 중요한 것은 그 봉헌을 바치는 사람의 기도의 소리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에는 금대접에 바쳐지는 향기로운 제물이다. 예수님께서는 그 향기를 맡으시고 응답하신다. 그 향기로운 제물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담겨 있는 예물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기도가 담겨 있는 그 기도의 향을 맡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작정 헌금들을 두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 봉헌은 초대교회 때부터 매주마다 이루어졌던 겁니다. 특별히 여기서는 예루살렘을 위한 작정 헌금을 말하고 있지만 그 외에도 11조를 하나님께 드리고 감사예물을 하나님께 드렸던 것은 이 초대교회 때부터 이루어져 내려왔던 전통이었습니다. 매 예배 때마다 예물을 드려서 그 예물을 통하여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그런 사역이 일어났던 것이죠. 4절부터 보겠습니다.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케도니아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니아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뜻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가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바울이 고린도에 갈 뜻을 전했고요. 그러나 지금 바로 가지 못하는 이유는 에베소에 오순절까지 머물고 있어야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머무는 이유는 대적하는 자들이 많기 때문에 머문다. 참 아이러니입니다. 환영하는 자들이 많기 때문에 머무는 게 아니라 대적하는 자, 곧 바울을 공격하고 이 유대인들의 그 하수인들에 의하여 바울이 늘 핍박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대적들이 많은 자리에 무슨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계속 머물려고 했냐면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리고 있기 때문에, 그 광대하고 유효한 문, 그 복음의 문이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 복음의 문이 열리고 있는데 그 복음의 문이 열리는 만큼 무엇도 많아요? 대적하는 자들도 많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것을 보고 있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 핍박이 크다라는 것은 그만큼 복음의 문이 광대하게 열리고 있다라는 하나의 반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원리는요, 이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우리 안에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그 고난이 크면 클수록 그 고난을 넘어 있을 하나님의 그 축복은 더 광대하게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고난을 당하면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넘는 놀라운 은혜의 행보를 이어나가는 것이 우리 신앙인인 것입니다. 그러나 비신앙인들은 고난을 만나면 다 흩어져 버립니다. 마치 군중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끝까지 함께하지 못하고 다 흩어져 버려진 것처럼 고난을 만나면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흩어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크게 열리는 그 영적인 문이 열린다라는 것을 보고 그 영적인 눈이 열려져 더 크게 열린 문을 향하여 과감하게 행보해 나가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앞에 고난이 놓여 있습니까? 고난 너머에 있을 축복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10절을 보겠습니다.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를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을 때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그러니까 디모데를 보내는 겁니다. 이 고린도서를 가지고 디모데를 보냅니다. 이 디모데를 보내는데 디모데가 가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고린도전서를 쭉해서 말해왔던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그 파당, 분파, 또 이단의 논리들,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사람으로 이 디모데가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바울도 가지 않고 아볼로도 가지 않고 하나님은 그렇게 고린도 교회에 바오로파다, 아볼로파다, 게바파다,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나누어진 그 현장을 수습하고 그것을 치유하는 자로 전혀 그들과 관계없는 제3자를 보내서 해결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분파가 일어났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보면 알 수 있는 겁니다. 13절 봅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권고하는데 남자답게 당당하게 행하라는 겁니다. 당당하게 행하되 모든 일을 뭐하라? 사랑으로 행하라. 이제 여기서 우리가 13장에서 보았죠. 고린도전서 13장의 그 사랑, 그 아가페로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인 것처럼 주님과 더불어 함께 사랑하라. 서로가 서로가 아가페하라. 이 얘기를 또다시 권고하고 있습니다. 왜 또다시 이렇게 자꾸 권고할까요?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덕목의 가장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랑 없이 서로를 만납니까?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지 못합니까? 사랑으로 서로 포용하지 못합니까? 사랑으로 서로의 아픔을 끌어안고 기도해 주지 못합니까? 그렇다면 넌 크리스찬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랑으로 행하라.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는 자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안에 분노가 있습니까? 사랑으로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에 미움이 있습니까? 사랑으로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에 용서치 못한 것이 있습니까? 사랑으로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으로 모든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그 악한 덕목들을 물리칠 때, 그럴 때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15절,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 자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도 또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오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움이라. 하나님의 사람이 이미 와서 그 교회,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을 해결해 가고 있음을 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 그 말씀 사역자, 이런 사람들에게 뭐 하라고요? 순종하라고 다시 권면합니다. 이것은 사람에게 순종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으로부터 선포되어지는 그 진정한 복음에 순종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19절 봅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문안의 인사를 나누면서 22절에 이 모든 이 고린도 전서를 쓰고 있는 그 이 복음, 이 복음의 이 결론과 같은, 왜 이 복음이 이렇게 선포되어지는가, 그 목적에 대하여 딱 한마디로 이야기합니다. 무엇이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말은 뭐예요?
고린도 교회여, 너희가 주를 사랑한다면 사랑으로 하나 되어져라. 너희가 주를 사랑한다면 은사를 회복하라. 너희가 주를 사랑한다면 교회가 교회 되게 하라라는 이 말이죠. 그럴 때 무엇이 일어납니까? 주 예수가 오신다는 겁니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그 모든 것들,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은사를 회복하고 서로 하나 되어지는 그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는 것이라. 우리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예수님의 그 재림이 어떻게 이루어진다고? 이런 모든 저주들이 떠나가 오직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고 사랑으로 은사가 회복되어지고 사랑으로 서로 한 공동체 되어질 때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길 되길 축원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가정도 이렇게 이루어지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일하는 일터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곳에 무엇이 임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통하여? 주님이 임재하실 때, 또한 주의 사랑이 임재하실 때에 주님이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함께하는 축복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도 고린도전서를 마쳤는데요. 오늘 하루 지난 약 32회에 걸쳐서 고린도전서를 쭉 보아왔는데, 고린도전서를 통하여 주신 그 은혜의 말씀, 지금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기억되고 가슴을 뜨겁게 하는 말씀이 있으면 오늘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면서 고린도 교회에 주신 그 축복의 사랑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그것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고린도 교회의 그 아픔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분오열 분열되어지는 그 아픔을, 그것이 주님이 고통스러워하는 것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또한 그 교회가 치유되게 위하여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순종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덕목을 나의 것으로 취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서로가 서로에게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주의 나라를 준비하는 거룩한 믿음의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프리카 케냐의 마소교교의 고아원생 스테이시는 여자아이입니다. 스테이시는 초등학교 진행을 희망합니다. 장래 간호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이 아이는 매달 학비와 점심 식사 비용으로 30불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의 후원자를 찾고 있습니다.